누가복음 8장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니 열두 제자가 함께 하였고 또한 악귀를쫓아내심과병 고치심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개신이 나간 자 막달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정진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순산나의와 다른 여러 여자와 함께하여 자기의 소유를 그들을게 숨기더라 각 동네 사람들이 예수께 나와 큰 무리를 이루니 예수께서 비로메심하시되 시 부리는 자가와 그 시부를 뿌리러 나가서 뿌리쇠도어는 길가에 떨어지며, 발핌에 공중의 새들이 먹었, 먹어버렸고, 도어는 바위 위에 떨어졌으며, 싹이 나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말랐고, 도어는 가시 떨기 속에 떨어지며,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먹었고, 도로는 좋은 땅에 떨어지며, 나서 백매의 결실을 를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제자들이 이 비유를 뜻을 부르니 하나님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에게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느니 이는 그들도 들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려 함이라. 이의 비유는 이러아니라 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을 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말, 마음에서 뺏는 것이요 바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에 기쁨으로 받아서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출료를 당할 때에 배반하는 자요. 가시떨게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사이나, 음, 지난 후중이승의 염려와 재물과 항락의 기연이 막혀 온전히 결실을 허탈한 사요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이로 말씀을 듣고 지켜 인대로 결시하는 자이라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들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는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될까? 스스로 상가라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줄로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하시니라. <laughs> 예수의 어머니와 그 동생들이 왔으나 우리들 무리로 인하여 가까이하지. 못하니 어떤 이가 알리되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을 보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네 어머니와 내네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운는이 사람들이라 하시리라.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우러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며 이에 떠나면 행선할 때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강풍이 호수로 내리치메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제자들이 나와 깨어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안되 예수께서 잠에서 깨어 사, 바람, 물결과를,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 얘기 그쳐 전전한 지더라 지도, 제자들이 이르되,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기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에게 바람과 물을 명함에 순정하는가 하더라. 그들이 갈릴리 받은병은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예수께서 육체에 들리시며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였으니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지라 예수, 예수를 보고 부르지어. 여, 그 앞에 엎드려 큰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저 기도 푸지라 하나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니까 당신께 구하느니 나를 겪게 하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귀신을 넘어서 그 사람께 더러워 하셨습니다. 귀신이 갖고 있는 그 사람 잡들고 그를 시사들과 보라을 매워 지켰으되, 맨 것을 끊고 귀신에게 물려 광야로 나갔더라. 예수께서 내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적 이르되 군대라 하니 많은 있는 귀신이 들렸음이라 무지개 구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그곳에 많은 돼지떼가 산에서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그 돼지에게로 들어가기야 허락하심을 간구하시니 에 허락하시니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돼지에게로 들어가니 그때가 비탈로 내리달아 내려, 내려, 내려 호수에 들어가 멀살하거늘 치던 자들이 그 이루어진, 것, 이루어진 일을 보고 도망하여 성내와 마을에 알리니 사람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러 나와서 예수게 이르되 이러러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정신을 온전하여 예수의 발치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건들 귀신 들렸던 자가 어떻게 구원 받았는지를 보인 저들이 그들에게 이름의 거라사 인했던 금방 모든 백성이 크게 돌아오어 예수를 떠나시기를 외더라. 예수께서 그 배에 올라 돌아가셨을 때 귀신 나간 사람이 함께 있기를 구하여서나 예수께서 그를 보내셔 이르시되 집으로 들어가 하나님이 내게 어떻게 큰 일을 하시, 행하셨는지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 원성 내 전파하니라 예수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고 허영하니는 다 기다리셨음이라. <laughs> 이에회장님 이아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자기 집을 시기강구하니 이는 자기에게 열두 살된 매아들이 있었어 주어가 미러라 예수께서 가실 때에 무리를 물려들다. 열두 12, 이의 열두 해를 혈류병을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치을 받지 못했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흘러주에직지다가 그쳤더라. 예수께서 이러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신인하 아니라 할때에이 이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예수께서 이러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있구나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아줄아미로라하신데 여자가 스스로 신이 지 못할 줄 알고 땅에 나와 이르되 옆들이여 그 손에 댄 이와 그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예수께서 이러시되 따라 내 믿음이 너를 구원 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이에 아직 말씀하실 때 회당장의 집에서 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땅 딸이 죽었어나이다 선생님은 더 기롭게 하지 마옵소서. 어, 오늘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믿기만 하라 그러면 딸이 구원을 얻을 것이라 하시고 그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여왕과 야고부와그 아이의 부모와 함께 들어가는 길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모든 사람이 아이를 여여 울며 통곡하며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아는 구로 비웃더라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그 이양이 돌아와 봐. 아이가 곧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볼 것을 주라 명하시니 그 부모가 놀라서 예수께 경과하 놀았는지라 예수께서 공과서 이를 아무에게 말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